주 여호와께 감사 찬송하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어, 우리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감사와 찬송, 오늘 이제 핵심어인데요. 정말 우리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감사와 찬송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신앙인의 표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를 뭘로 알 수 있느냐? 늘 감사하는 삶이냐, 또 늘 찬송하는 삶이냐, 그걸 보면 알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께 무엇으로 감사하며 무엇으로 찬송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하는 삶을 살 것이냐? 첫 번째로요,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이지요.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우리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나의 노래로, 나의 구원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나의 힘이 누구이시냐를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잘 알듯이 다윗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세상에 어떠한 것도 나의 권력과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심을 고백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놀라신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떠한 사람도 어떠한 종교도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없습니다. 힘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노래시며 구원이시다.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지요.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분명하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심을 분명하게 고백할 때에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은 분명하게 고백하지요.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 외에 구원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나의 노래로, 나의 구원으로 믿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뉴스에 보면은 참 이스라엘 나라가 대단한 나라인 걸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되지요. 뭐 우리나라가 정부의 주도로 K방역, K방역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지금은 뭐 백신도 제대로 구하지 못하고 있는 열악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여러분 뉴스 해외 토픽을 보셔서 알겠지만 그 나라의 지금 전국민 육십 퍼센트 넘는 인구가 이 차 접종을 마쳤어요. 엄청난 일이죠. 그 육십 퍼센트 안에는 이제 십이 세 이하 어린아이들, 또 뭐 임산부랄지 이런, 어, 아직은 접종하기 어려운 분들은 제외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전 국민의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 하잖아요. 이렇게 많은 수가 접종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거기에 놀라운 이 역사가 있었던 거죠. 초기에 뭐 선제적으로 뭐 얼마를 주든지 간에 우리는 백신을 달라, 물론 그렇게 정부 주도로 강하게 하는 것도 있었지만 사실 봉쇄를 철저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많지 않아요. 이스라엘, 적어도 이번에 이제 저도 찾아보니까 이스라엘과 우리 서울시 인구보다 못합니다. 천만도 안 돼요. 천만도 안 되기 때문에 통제가 가능할 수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몇 달을 갖다가 아주 강력한 봉쇄를 합니다. 뭐 육해공군 다 봉쇄하는 거예요. 해외는 나가기는커녕 뭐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아주 긴급한 상황 아니면 네, 절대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슈퍼를 간다든지 그리고 약국을 간다든지 이 두 가지 외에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지금도 전 국민이 뭐 육십 퍼센트 이상 이 차 접종을 완료했는데 이제 그린 패스라고 하죠. 이 차 접종 완료한 사람들은 어디든지 갈 수가 있어요. 공연장도 갈 수 있고 뭐 어디든 시설 이용할 수 있는데 아직 접종이 안 된 분들은 두 군데, 슈퍼하고 약국밖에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통제를 하니 이게 방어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외를 차단을 하니까 여러분 뭐 영국발, 남아공발, 뭐 브라질발 이런 또 변이 바이러스가 이제 들어올 이유가 없는 거죠. 이제는 곧 해외 여행국도 받겠다 이렇게 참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물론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구약의 이스라엘이 지금의 이스라엘과는 좀 다릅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택하셨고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듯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민족이 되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이후 우리가 지난 몇 주 전에 부활절을 기점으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새롭게 얻듯이 예수님이 모든 전율을 위하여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 모두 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옛날처럼 뭐 이스라엘만 선민이고 유대인만 하나님이 택한 민족이고 그러지 않아요. 이제는 누구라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의 놀라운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대망하면서 아직 그리스도가 오지 않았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어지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게 가장 진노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이미 본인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대속제물이 되셨건만 그것을 아직도 믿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못 박아 죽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거부하고 있는 것이요. 그래도 지금도 우리는 주일을 이렇게 지키지만 그들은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을 안식일을 지키고, 그들은 이제 우리식으로 말하면 일요일 날 출근합니다. 일요일 학교 가요. 일요일에 오히려 한 주의 시작이 되고 있어요. 우리는 안식 후 첫날 바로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주일을 지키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주일을 맞아 주 앞에 나와 참된 안식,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점을 통하여서 참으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을 믿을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겐 분명한 구원관이요, 분명한 기독론, 우리 안에 신앙의 분명한 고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말씀하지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그 믿음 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에게 상받는 귀한 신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 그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께서 참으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는 구원에 감사하며 찬양 돌리는 믿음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거친 후에 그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고백하는 말이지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도 본문에 나오는 이 이사야 고백과도 같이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고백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은, 하나님 앞에 찬송할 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며 나의 노래가 되시며 나의 찬송이 되시며 나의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이 되심을 고백할 때에 이러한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는 은혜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날마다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것은요, 정말로 조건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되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삼 절에 이사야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말씀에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의 우물이라 했어요. 구원의 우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은 그 우물이 메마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샘솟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다가 사마리아 동네를 지나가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지난 몇 주 전에 수요예배 때도 함께 메시아를 만난 자라는 시리즈로 함께 말씀을 나누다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지만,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제 남쪽 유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남유다에서 북쪽 이스라엘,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사마리아 지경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 역사상 우리나라처럼 남한과 북한 이렇게 나눠지듯이 이스라엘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는 사건이 생겼어요. 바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합니다. 다 이유는 단 한 가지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니 하나님께서 심판의 칼을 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할 때에 앗수르란 나라는 다른 정책을 쓴 게 아니라 혼혈 정책을 쓴 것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이제 외국인들과 자기들을 침략하였던 앗수르 사람들과 결혼을 하고 마치 이렇게 혼혈을 통해서, 이 혼인을 통해서 자꾸 순혈 민족, 그러니까 순수한 이스라엘 민족이 되지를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남유다 사람들은 항상 이 북이스라엘, 주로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한 그 사람들을 아주 경멸하였던 것입니다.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유다 사람들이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되는데 직진을 해서 가면은 빠를 테지만 그 사마리아를 거치지 않고 뺑 돌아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듯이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가는 도상에 사마리아를 통과하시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무도 하지 않는 일을 예수님이 친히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우물이라고 하는 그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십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아십니다. 그리고 미리 가셔서 그 여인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이제 와서 예수님을 보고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메시아인 것을 깨닫게 되고 그로 하여금 영원한 생수가 되신 주님을 만나는 그의 인생을 어찌 보면 영적인 갈등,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손가락질 당하고 멸시받는 천대받는 인생을 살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의 삶은 영원한 생수가 나오는 구원의 우물이 터지는 복된 삶으로 변화되는 것을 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할렐루야. 요한복음 칠 장에는 예수님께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구원의 우물, 성령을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서 늘 기쁨이 나온 샘솟는 것, 내 안에서 늘 즐거움이 샘솟는 것, 내 안에서 늘 행복이 샘솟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임하실 때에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샘물이 터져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 오백이십육 장에도 일 절의 가사에 보면은요, 한번 가사를 띄워주시지요. 그렇게 말하지요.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듣는 정보들마다, 뉴스마다, 참으로 정보하는 일들마다 정말로 답답하고 안타깝지만 너무나 확진자들이 많아지고 우리의 생계와 우리의 생활이 어려움이 몰려오지만 여전히 우리는 소망을 갖는 것은, 우리 안에 기쁨을 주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연약한 삶 가운데에, 힘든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갈 때에 물론 우리에게 손에 움켜쥔 것은 없어요. 그리고 내 앞에 보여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 내 안에 참으로 영원한 생수의 샘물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메마른 영혼을, 갈급한 심령을 우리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구원의 우물을 체험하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이에요? 여러분, 옛날 우리 동네마다 우물이 있었잖아요. 옛날에 뭐 이렇게 어 뭐죠? 이렇게 두레 어 이렇게 펌프 <laughs> 펌프가 좀 나온 동네는 좋은 동네였죠. 옛날에는 두레박으로 깊은 우물에 줄을 매다 내려서 물을 떠서 아낙네들이 빨래도 하고 그걸로 식수도 사용하고 다 그랬어요. 저 옛날 외갓집에 가면 그 동네 한가운데 우물이 저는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두레박을 던져서 물을 길러 오르듯이 우리가 믿음의 두레박을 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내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두레박을 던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콸콸콸 솟아나는 샘수가 생명의 물이 우리 안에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은 말씀하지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수고를 한다 하여도, 아무리 우리가 성을 지키고 집을 지키려고 애를 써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다 수고가 헛수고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우물 오래가지 못해요. 바닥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재물의 우물 바닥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건강의 우물 바닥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우물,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한 주님이 함께해 주시는 생수가 터지는 이 샘물은 영원한 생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원의 우물에 와서 은혜의 샘물을 마시고 사랑의 샘물을 마시고 소망의 샘물을 마셔서 영원히 가라지 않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는요, 참으로 메마른 심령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때로는 울 수밖에 없습니다. 억울해서 울 수가 있고요, 고통스러울 수가 있고요, 아파서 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물이 메마르지 않는 것은 이 땅의 삶이 수고와 아픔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언젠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지요. 우리 요한계시록 칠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씻어주는 날, 바로 하나님 만나는 날, 영원한 천국에서 메마르지 않는 생명수가 터지는 복된 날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삶은 무엇일까요? 말씀 그대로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감사하며 누구에게 찬송해야 되느냐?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의 은혜의 하나님, 나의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감사 찬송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본문 사 절로 육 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clears throat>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두 가지를 계속해서 요구하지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를 찬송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많아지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정말로 한 가지에 감사하면 두 가지를 더 감사하게 해주시고요, 두 가지에 감사하면 열 가지, 천 가지, 만 가지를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기쁠 때만 찬양한 것이 아니라 슬플 때에도 괴로울 때에도 낙심 가운데서도 우리가 저절로 내 입술에 찬양의 목소리가 나올 때에 하나님은 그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 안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출애굽을 하였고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셨건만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셨건만 그 인생들이 원망과 불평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편하게 살다가 고기 먹다가 이렇게 광야로 인도했느냐 하면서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지금은 모세라는 지도자에게 원망하고 불평하지만 그것은 곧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출애굽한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광야에서 죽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두 가지의 선택지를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하며 찬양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날마다 원망하며 불평하며 따지며 살아갈 것이냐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대로 보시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감사할 것이냐, 원망할 것이냐, 내가 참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냐, 하나님 앞에 불평할 것이냐, 나의 믿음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내게 보하는 것이 연약하다 할지라도 오늘 이렇게 해주신 것에 감사하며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넉넉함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로 이 절은 그렇게 찬양하지요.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귀한 찬양대 충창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참 마지막 절 가사가 참 은혜로웠어요. 우리가 다 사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고백하는, 정말 저와 여러분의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내 마지막 숨이 끝나는 그날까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내 입술에서는 감사와 찬양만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오 절에 말씀하지요. 우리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 오 절 말씀. 네, 좀 오늘 <laughs> 본문이 바로 띄워지지 않는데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말씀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는 자에게 복이 있도다 말씀하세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찬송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여요. 오늘도 저 하나님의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하나님, 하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감사 찬송합니다. 고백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복 주시고 복 주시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참으로 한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비록 내게 얻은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주어지지 않은 것 때문에 우리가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삶 가운데에 믿음의 삶으로 바라보면 감사할 것밖에 없잖아요. 어떤 목사님과 제가 말씀을 대화 나누면서 그런 말씀하신 걸 들었어요. 아니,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서 수술도 하고 아프다가 나으면 감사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데, 사실은 병원에 가지 않은 것, 아프지 않은 것, 지금 이렇게 매주일 주의 앞에 믿음으로 나올 수 있는 것, 그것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지 않겠느냐 말씀하는 걸 들었습니다. 얼마나 제가 깜짝 놀랐는지요. 일상의 기적, 방금 우리 장로님 기도 가운데 참 귀한 표현을 쓰셨는데, 일상의 기적이 회복되는 삶은요 멀리 있는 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시간 감사할 때, 바로 지금 이 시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시면요, 저와 여러분 이렇게 눈을 번쩍번쩍 뜨고 계시는데 눈꺼풀 뜨는 것도요 힘들다고 합니다. 그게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간밤에도 편한 잠 곤한 잠 주무시다가 이렇게 기쁨으로 힘있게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날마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감사하십시오. 날마다 주님을 앞에 찬송하십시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복을 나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왜 나에게 그러면 힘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느냐? 그건 다른 게 아니죠. 내 힘을 가지고 내 능력을 가지고 주위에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참으로 헐벗은 사람들을 돌아보며 이웃을 향하여서 사랑의 섬김으로 나아가라 주님 말씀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 코로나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위로하며 기도하며 축복하며 협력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내는 귀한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참으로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며 은혜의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며 내 평생토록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